환자분 검사 결과 뇌종양 삼 등급으로 판정되었습니다. 새로운 항암제가 있긴 한데 보험 적용은 아직 안 돼서 일 차만 사천만 원 정도예요.
만약 치료를 안 받으면요?
길어야 삼 개월일 겁니다.
왔어?
야, 아줌마, 왜 제 물건을...
마침 잘 됐네. 이 쓰레기들 좀 치워.
아!
어디 갔다 이제 기어들어오냐, 이씨. 어?
전에 아줌마가 들어준다던 저축예금.
그거? 응, 있지 그럼.
제가 지금 그 돈이 좀 필요해서요. 좀 돌려주세요.
돈, 돈, 돈. 푼돈 갖다 참 맡겨놓고 갑자기 돌려달라고.
너도 좀 말이 심하다 얘.
남은 돈이라도 좀 돌려주세요. 제 목숨값이에요.
너 어디 아프니?
내 장량이래요, 저.
뇌종양? 너 생명보험은 들어놨지?